네, 안녕하세요. 영민한 투자, 오늘은 영민한 김프로로 인사드립니다. 엠비엔골드 김영민 매니저, 영민한 김프로 나와 있습니다. 매니저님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매니저님 오늘 날씨도 굉장히 좋고 미세먼지가 살짝 조금 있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오늘도 시원한 스윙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주말에 좀 비가 한번 내리고 미세먼지까지 좀 씻겨 내려가면 또 완연한 봄 기운이 나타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네,
아무래도 이제 날씨가 좀 좋아지니까 운동 골프 하러 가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실 것 같은데 혹시나 미세먼지 걱정 때문에 야외로 나가지 못하시는 분들은 오늘 저희와 함께 골프 치는 기분도 좀 내시면서 그리고 종목에 대한 인사이트도 같이 얻어가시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저희와 짧은 시간 동안 시원하게 스윙 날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홀로 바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홀 이동하기 전에 증시 코스 진단부터 해봐야 할 것 같은데요.
네.
자, 오늘 어, 증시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네.
코스닥 지수 위주로 좀 상승하고 있는 것 같은데, 자, 오늘 증시 코스 상황 어떻게 평가하실까요?
맞습니다. 네, 오늘 코스 상황은 파쓰리홀로 진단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 쓰리.
네, 비교적 쉬운 좀 파쓰리 홀로 진단해 주셨습니다.
네.
아, 코스닥 지수가 거의 십일 개월 만에 구백 포인트를 탈환했어요, 매니저님.
맞습니다.
드디어.
거의 뭐 거의 일 년 만에 앞자리가 이제 구로 바뀌었거든요.
네.
드디어 이제 구백 포인트 등정에 이제 성공을 했고, 특히 오늘 미국 시장 제가 어제 이 시간에 여러분들께 분명히 그런 말씀 드렸었죠. 어저께 나스닥 지수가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 때문에 빠졌지만 오늘 바로 반등이 들어올 거다.
네.
실제로 오늘은 피피아이 지표가 또 둔화됐다는 얘기가 좀 나오면서 오히려 나스닥 지수가 어제 빠진 것보다 훨씬 더 강하게 올라갔거든요. 빅테크 기업들이 강세 흐름을 좀 보이면서 우리 시장에도 이제 훈풍이 불고 이차전지 소재 종목들, 특히나 또 제약바이오 기업들이 장 초반부터 아주 강하게 또 상승세를 좀 나타내다 보니까 시장이 전체적으로 좀 안정감을 좀 갖고 있고요. 어저께 제가 봄꽃처럼 이제 막 바닥에서 이제 피어나는 종목들을 좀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이라든지 오늘은 특히나 엔터 컨텐츠 종목들도 정말 강하게 기술적인 반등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네. 맞아요.
이게 자연스러운 이제 시장의 어떤 균형을 찾아가는 이제 과정이라고 생각이 좀 들기 때문에 아마 오늘뿐만 아니라 저는 다음 주 시장도 뭐 이제 구백 포인트 안착 이후에 계속해서 좀 순항할 거라고 보고 오늘 코스 상황을 파쓰리 홀로 진단을 해드렸습니다.
음. 어, 네. 언제 이렇게 구백 포인트에 왔나 싶을 정도로 쭉쭉 조금 조금씩 잘 올라왔던 것 같은데 이제 본격적인 순환매 장세가 시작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라운딩 시작을 해볼 텐데요.
네.
자, 종목 리뷰 홀로 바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매니저님 스윙 실력 한번 잘 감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자, 첫 번째로 리뷰해볼 종목은 바로 엊그저께 소개해 주신 제넥신입니다. 아, 오늘 AACR 관련해서 바이오 종목이 굉장히 잘 가고 있던데 이 종목의 결과 어떻게 됐을까요?
맞습니다. 오늘 미국 시간, 현지 시간으로 이제 오늘부터 이제 에이에이씨알이 이제 개막을 하게 됐는데요.
네,
그래서 제가 최근 한 이 주 동안에 여러분들께 제약바이오 종목들을 정말 많이 말씀드렸는데, 요번 주에 이제 말씀드렸던 이제 제넥신이라는 음.
맞아요.
종목이 오늘도 장 초반에 괜찮은 흐름이 좀 나타나고 있어요. 그래서 요 종목은 일단은 버디 종목으로 진단을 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김프로님 버디입니다. 축하합니다.
어, 진짜 이 거래일 만에 이렇게 버디를 기록하면서 홀컵 안에 쏙 들어갔습니다.
네.
지금 구 퍼센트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어, 조금 더 추가적으로 갈 수 있을까요, 매수니?
네, 뭐 차트를 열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제넥신도 주가가 정말 많이 빠져 있는 자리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리면서 야, 이런 종목도 올라간다면 이제 제약바이오 종목들 여러분들이 좀 두려워하지 마시고 저점 매수를 좀 해보셔도 되지 않겠나 하고 말씀드렸던 종목이 이제 제넥신이거든요.
음. 맞아요. 네. 음.
지난 수요일 날 여러분들께 이제 말씀드리자마자 주가가 조금 꿈틀대더니 어저께는 한번 또 눌렀거든요.
네.
눌렀다가 오늘 다시 한번 이제 전고점을 좀 뚫어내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이 진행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도 전체적인 이제 시장의 분위기를 감안하면 오늘은 셀트리온 헬스케어라든지 셀트리온 제약, 에이치엘비 같은 이런 시가총액이 큰 제약바이오 종목들보다는 오히려 중소형 제약바이오 종목들이 훨씬 더 화끈하게 지금 움직이고 있거든요. 메드팩토라는 종목이 오늘 아이알을 하거든요. 에이에이씨알에 이제 참가해가지고 췌장암 전임상에 대한 이제 결계를 공개하게 되는데 오늘 우리 기관 투자자들한테 먼저 그 정보를 이제 공개하는 아이알의 행사가 이제 진행되다 보니까 오늘 오전장에 메드팩토가 이십 퍼센트가 넘게 이제 급등을 했거든요.
어. 네. 네.
이렇게 표적 항암제라든지 면역 항암제를 개발하는 기업들이 바닥에서 일제히 다 상승세를 지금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제넥신뿐만 아니라 오늘도 제가 원샷 홀인원 종목으로 또 제약 바이오 종목 하나 좀 준비를 해왔거든요. 어쨌든 저는 다음 주에도 제약 바이오 종목들이 좀 강하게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 많은 분들이 이제 이런 걱정들을 하시는데 보통 우리가 이제 이벤트를 앞두고 주가가 이제 올라가면 이벤트가 막상 시작되고 나면 주가가 또 빠지지 않는가?
네. 그러니까요. 이벤트 소멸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그렇죠. 에이에이씨알이 이제 시작되니까 어, 제약바이오 종목들 조정받는 거 아닌가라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저는 생각이 좀 다르거든요.
음. 네. 어.
왜냐하면 올해 여러분들 이벤트 이후에 주가가 이제 어떻게 움직였는지를 한번 보시면은 일월 달에 이제 씨이에스 진행되고 난 이후에 인공지능, 챗지피티 관련된 종목들이 엄청 폭등을 했잖아요.
네. 어, 오히려 더 올랐어요. 네.
그리고 최근에도 얼마 전에 인터배터리 행사가 있었는데 그때 이벤트 이제 끝나는 거 아니냐, 주가 좀 조정받는 거 아니냐 했는데 그 이후부터 에코프로, 비엠, 에코프로, 코스모 신소재, 코스모화학 이런 종목들이 정말 강하게 급등을 했거든요.
음. 어.
그런 흐름들을 봤을 때 어차피 저는 에이에이씨알이 이제 학회와 관련된 모멘텀은 시작의 단계라고 보기 때문에 이게 이벤트가 끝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새로운 이벤트가 시작되는 단계일 수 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기술 이전이라든지 빅파마들의 협력 뭐 이런 것들이 또 모멘텀이 부각될 수 있고 제약바이오 업계도 지금 엠앤에이와 관련된 이슈가 상당히 지금 강하게 부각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다음 주에도 제약바이오 종목들 좀 강하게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또 미국에서 이 바이든이 또 밀어주는 정책이기도 하잖아요.
맞습니다.
다음 주까지 제약바이오 업체 계속해서 지켜보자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자, 계속해서 다음 종목 리뷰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매니저님 첫 번째 리뷰홀에서 버디 이렇게 기록했는데요.
네.
자, 다음으로 리뷰해볼 종목은 JYP 엔터입니다. 어, 지난번 에스엠 인수전 때 소개를 해주셨었는데, 자, 이 종목 어디까지 갔을까요, 매니저님?
맞습니다. 네, 이 종목은 이글 종목으로 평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프로님 이글 나이스 샷 축하합니다.
오, 네, 나이스 이글입니다.
네.
거의 홀인원급인데요.
네. 네.
어, JYP 엔터나 뭐 엔터주들은 어제부터 좀 증권사에서 긍정적인 레포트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실적 시즌이 이제 막 시작되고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실적에 대한 기대감으로 특히나 또 최근에는 하이브가 지금 뭐 빌보드 일 등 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하이브 주가가 이미 지난주부터 계속 상승을 하고 있었거든요.
맞아요. 네. 음.
그러다가 이제 어제부터 에스엠이라든지 JYP, 와이지 이런 엔터 기업들이 일제히 다 강하게 좀 상승을 하고 있고, 오늘 제가 이제 JYP ENT 말씀드리는 거는 뭐 엔터주도 엔터주지만 아까 서두에 오프닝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컨텐츠 종목들, 웹툰 관련된 종목들, 그리고 게임주들, 펄어비스라든지 위메이드라든지 이런 게임주들까지 지금 살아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맞습니다.
맞아요. 네. 어, 어, 그동안 좀 소외됐었잖아요. 네.
코스닥 지수가 지금 구백 포인트까지 올라올 때는 사실은 거의 이차전지 소재 종목들이 장을 이제 끌고 왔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수급이 많이 좀 쏠려 있었는데, 지금부터는 이제 게임이라든지 엔터, 컨텐츠 이렇게 소외되어 있던 업종들도 분명히 보셔야 된다.
네.
제약바이오 업종도 결국에는 지난 일 년 동안에 계속 소외됐던 업종이었는데 지금 이제 부각이 좀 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낙폭과대 종목이면서 그간 이차전지 소재 종목들 쪽으로 수급이 너무 많이 쏠려 있다가 그런 이제 수급 쏠림이 해소되는 과정에서 올라가는 종목들을 분명히 여러분들이 좀 주목을 하셔야 된다라는 차원에서 JYP ENT 진단을 해드렸고요. 엔터 기업뿐만 아니라 컨텐츠 게임 다음 주에 주목을 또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엔터와 컨텐츠, 게임주까지 다음 주 시장에서 주목해보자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매니저님 멋진 퍼팅 실력 감상해봤고요.
네.
자, 우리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홀로 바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굉장히 많은 분들이 우리 매니저님께 상담 받으시려고 이 홀을 기다리고 계신데요.
네.
첫 번째 사연부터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어, 엘엔에프를 가지고 계신 분이 있습니다. 삼십삼만 원에 십오 퍼센트 비중 보유하고 계신데요. 계속 보유해도 괜찮을까요? 라고 이렇게 남겨주셨습니다.
네.
아, 이차전지 가지고 계신 분들은 아마 공감 많이 하실 것 같아요.
그렇죠. 좀 고민이 많이 되는 구간이죠.
지금 좀 하락, 네, 하락세가 좀 멈추긴 했지만 계속해서 가져가도 괜찮을까요, 매니저님?
네. 일단 저는 엘엔에프는 버디 종목으로 진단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
요즘에 이제 그런 이제 밈이라고 하나요?
시청자님 버디입니다. 희망을 가지세요.
네.
짤이라고 하나요?
음.
그런 이제 사진이 많이 좀 돌아다니잖아요.
네.
아들, 뭐 엄마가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거 다들 한 번씩 보셨을 거예요.
맞아요. 네.
거기에 이제 엘엔에프가 되게 좀 재밌게 이제 비유가 되고 있는데, 저는 사실 그 의견에는 절대 동의를 하지 않고, 어차피 시장이라는 건 많이 올라갔던 종목들이 좀 쉬기 시작하면 상대적으로 못 올랐던 종목들이 반등이 들어오는 게 당연하다라고 보거든요.
음. 네.
그리고 엘엔에프가 오늘 또 분명히 호재가 있었잖아요.
맞아요.
엘지그룹 포함해가지고 미국에 지금 투자를 해놓은 공장이 양극재 또 수주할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한 부분들도 호재가 나왔기 때문에 엘엔에프는 테슬라 수혜, 그리고 미국에 지금 막 열심히 공장을 짓고 있는 이제 양극재 회사들 쪽에 대한 이제 수혜를 분명히 이제 같이 좀 입을 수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보유를 하셔도 된다. 다만 이차전지 쪽은 저는 분명히 이제 속도 조절이 좀 진행이 됐다라고 봐요.
네.
워낙 가파르게 좀 올라왔기 때문에 에코프로라든지 에코프로 비엠 이런 대장주들이 아무래도 조금 기세가 좀 꺾였잖아요.
음.
특히 이번 주 월요일 날 워낙 강하게 좀 overshooting이 좀 들어오다 보니까 그런 이제 overshooting 과열을 좀 해소하는 속도 구간이 좀 필요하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이차전지 소재 종목들 뭐 추세가 끝났다라고 보진 않습니다만 약간의 이제 뭐 가격 조정 내지는 기간 조정이 좀 필요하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요.
맞아요. 네.
일단 엘앤에프는 삼십삼만 원에 매수하셔가지고 조금 이제 물려 계시는데 일단 매수 가격까지는 충분히 이제 반등이 좀 들어올 수 있으니까요. 계속해서 좀 보유하시라는 차원에서 버디 종목으로 진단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차전지 관련주 가지고 계신 분들 좀 걱정하지 마시고 계속해서 보유하자라는 의견 이렇게 남겨주셨습니다.
네.
자, 이렇게 종목 상담 홀까지 맞춰봤고요. 자, 대망의 마지막 하이라이트 존으로 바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전장이 굉장히 길어요.
네.
앞서서 매니저님 뭐 바이오 종목도 소개해 주신다고 하셨고 다음 주 잘 갈 수 있을 만한 종목 소개해 주신다고 하셨는데 첫 번째 원샷 홀인원 종목 화면으로 먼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첫 번째 종목은 어보브 반도체를 소개를 좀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반도체도 아직 안 끝났다 이 말씀이신가요?
네. 바로 그거예요.
네.
오늘 제약바이오 종목들이 또 워낙 강하고 소외됐던 이제 뭐 게임 이런 종목들이 막 올라오다 보니까 아이티 종목들은 전체적으로 좀 주저앉아 있거든요.
네.
뭐 많이 빠지는 건 아니지만 약간 이제 좀 조정을 좀 받고 있는데 오늘 미증시가 저는 다음 주 시장에 대한 이제 힌트를 좀 주고 있는 게 경기 둔화보다는 어쨌든 연준의 긴축 완화가 훨씬 더 좀 중요한 이벤트다라는 걸 오늘 이제 미국 시장이 저는 보여줬다라고 생각이 좀 들고요.
그러니까요.
반도체 업황 분명히 이제 turnaround 되고 있고 특히 시스템 반도체 쪽은 어제도 제가 뭐 넥스트칩이라든지 코아시아 이런 종목들 말씀드렸습니다만 분명히 아직까지 이제 살아날 수 있는 이벤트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이제 첫 번째 종목으로는 어보브 반도체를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고요.
어, 네.
이 회사는 이제 백색 가전이라든지 티비라든지 또 스마트홈, 모바일 기기 등에 이제 적용되는 엠씨유 칩을 우리나라에서 가장 설계를 잘 하는 회사예요. 직접 생산하진 않고 공장이 없는 우리 반도체 회사들을 제가 팹리스 회사라고 얘기하잖아요.
네.
그런 팹리스 회사들 주로 이제 반도체를 이제 설계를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인데 어보브 반도체는 그런 이제 반도체들 중에서도 엠씨유 칩, micro control unit이라고 하는 이 엠씨유 칩을 우리나라에서 설계를 가장 좀 잘하는 회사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작년까지 실적이 워낙 좋았는데요. 이 홈 어플리케이션, 요즘에는 새로 지은 아파트에 가보시면은 전부 다 디지털화되어 있잖아요.
맞아요.
이걸 우리가 이제 아이오티라고 하잖아요. 사물 인터넷이라고 하는데 모든 걸 그냥 손가락 하나만 까딱하면은 불도 다 끌 수 있고 물도 끄고 켜고 온도 조절까지 다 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이 들어가는데 거기 홈 어플리케이션에 들어가는 가장 중요한 이제 칩 중에 하나가 엠씨유 칩이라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실제로 작년에도 반도체 업황 위축 때문에 많은 반도체 기업들이 실적이 둔화됐음에도 불구하고 어보브 반도체는 오히려 작년에 실적이 더 성장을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하나, 올해는 지금 챗지피티, 오늘 보면 이제 마음 에이아이라든지 솔트룩스라든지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코난 테크놀로지 이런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들도 반등이 좀 들어오고 있는데요. 윤석열 정부가 디지털 정부 이제 시범 사업화 추진하는 거 오늘 이제 정책 계획을 또 발표를 했거든요. 이런 단기 모멘텀도 좀 부각될 수 있고 에이아이 관련된 시장이 또 성장했을 때 중요한 이제 칩 중에 하나가 또 엠씨유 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올해도 저는 어보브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실적 성장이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보거든요. 오늘 전체적으로 이제 아이티 종목들이 좀 쉬고 있는 와중에 오히려 저점 매수를 좀 해볼 수 있는 좋은 타이밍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고요. 현재가로 편입을 하고 목표 가격은 만 이천오백 원 정도로 일 차 목표가 말씀드리고요. 손절 가격은 만 원 정도로 가격 전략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종목이 반도체 업종에서 나왔습니다. 어보브 반도체이고요. 목표가 만 이천오백 원, 손절가 만 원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계속해서 두 번째 원샷 홀인원 존으로 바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이 존은 그래도 전장이 좀 짧은 것 같은데 좀 잔, 단기적으로 빠른 수익이 필요할 것 같아요, 매니저님.
네. 맞습니다. 시원하게 한번 날아갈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좀 해왔습니다.
그러니까요. 자, 그럼 두 번째 원샷 홀인원 종목도 화면으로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종목은 지씨셀을 현재가로 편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AACR 이제 오늘 밤부터 열릴 텐데 이 마지막 종목으로 지씨셀 좀 공략해보면 좋을까요, 매니저님?
맞습니다. 그렇죠. 실제로 제가 방금 이제 제약바이오 기업들을 꼭 이제 이벤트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오히려 에이에이씨알이 개막하고 난 이후에도 강하게 움직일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네. 아, 네.
이렇게 이제 말씀을 좀 드렸었거든요. 특히나 지씨셀은 우리나라에서 이제 면역 치료제와 관련된 또 가장 또 강력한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주가의 위치도 뭐 워낙 아직 바닥권이에요.
네.
움직이기 전에 여러분들이 한번 공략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엔케이 세포 치료제라든지 T세포, 줄기세포 치료제 등을 이제 전문적으로 개발을 하고 있는 기업이고, 지씨셀은 이미 이제 이뮨셀 엘씨라고 하는 이 세포 치료제를 개발을 해가지고 이미 시판이 많이 되고 있고요.
네.
매년 매출액이 이제 백억 이상 나오고, 나오고 있는 그런 블록버스터 신약을 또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동종유래 이제 세포 치료제 생산에 대한 강력한 이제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고, 특히 동결 건조 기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세포 치료제를 개발할 때 가장 핵심적인 좀 기술 플랫폼을 보유한 회사다라고 이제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고요. 실제로 이제 관계사라고 할 수 있는 아르티바라든지 머크 쪽으로 십구억 달러 규모 총 한 삼억 달러에 가까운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을 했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 이제 주목을 받고 있는 모멘텀은 여러 가지 학회들이 진행되고 나서 임상과 관련된 중간 결과들을 발표를 하잖아요. 그 임상과 관련된 중간 결과를 발표를 하면 그 임상 단계에 따라서 다국적 제약 기업들이 우리나라 이제 바이오 벤처 기업들이 개발하고 있는 이 신약에 대한 매력을 느끼고 기술 이전을 해갈 수 있다라는 모멘텀이 어찌 보면 가장 강력한 모멘텀이잖아요. 지금 실제로 알테오젠이라든지 레고캠 바이오라든지 에이비엘 바이오 기술 이전 잔고가 최소 이제 일억 달러 이상씩 되는 기업들이 지금 시장에서 가장 좀 두각을 나타내면서 주가가 움직이고 있고요. 그 신약을 개발하는 기업들 중에서도 여러분들이 왜 시장의 트렌드에 따라서 이 종목은 올라가는데 이 종목은 못 올라가는지 이 옥석을 가리시려면 지금 제약바이오 업계 가장 중요한 트렌드가 면역치료제, 세포치료제를 개발하는 기업들이거든요. 아무래도 다른 치료제들보다는 이쪽에 파이프라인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의 성장성이라든지 파이프라인에 대한 가치가 더 프리미엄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움직이는 종목들도 이쪽에서 먼저 강하게 좀 튀어 올라가는 흐름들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엔케이 세포 치료제를 활용해가지고 알츠하이머 같은 이런 뇌질환 치료제까지도 지금 신약 파이프라인을 확장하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 좀 가능성을 좀 보시면서 대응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주가 자체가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이기 때문에 제약바이오 기업들은 사실 여러분들 내용도 어렵게 생각하실 뿐더러 워낙 트라우마가 좀 많이 있으셔가지고 과감하게 매수하지 않으면 수익 내기 정말 어려운 업종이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지금 소개해드리는 제약바이오 종목들이 급등 안 하는 종목들이 거의 없다 싶을 정도로 다 올라가고 있거든요. 과감하게 좀 공략들을 하시면서 수익 내는 기회를 한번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 차 목표 가격은 오만 육천 원, 손절 가격은 사만 이천 원 정도로 가격 전략 참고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두 번째 원샷 홀인원 종목은 바로 지씨셀이었습니다. 자, 저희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아쉽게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매니저님 조금 더 가깝게 인사이트 얻고 싶다 하시는 분들 어디로 찾아가면 좋을까요?
네. 오늘은 금요일이라서 무료 방송이 없기 때문에 네이버 밴드를 좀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음, 네.
제가 실시간으로 오늘도 이제 제약바이오 종목들 아침에 제가 에이비온이라는 제약바이오 종목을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오늘 장중에 거의 십삼 퍼센트 또 급등을 하고 있거든요.
네.
이런 제약바이오 후속주들에 대한 이제 자료들 계속 좀 공개해드리고 있으니까 네이버 밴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와 함께 즐거운 라운딩 되셨길 바라겠고요. 저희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후장에도
나이스 샷!